좀 많이 나오는데 바닐라 타르트는 저희가 벌써 만들어 한 지가 지금 저희가 한 칠 개월 이래서 어, 관심은 소중합니다.
아, 아, 네네네.
그래서 어, 아몬드 가루로 만든 타르트 쉘 과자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거기에 이제 흑설탕으로 만든 케이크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는데, 저희가 흑설탕으로 만든 케이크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좀 백설탕 사용을 지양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음, 아, 그게 좀 달라요?
좀 백설탕이, 백설탕이 좀 그냥 이유 없이 달잖아요. 그 단맛에도 좀 이유가 이렇게 딸려가는 걸 선호한다 이렇게 보시면 좋고, 뭐 대단한 뭐 그런 철학이나 이런 게 있는 건 아니고요.
아, 아, 어,
바닐라 크림은 총 두 가지가 들어가는데 이게 첫 번째 바닐라 크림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어, 맛이 다른가 보네요.
그 다음에 맞습니다. 그리고 일단 식감이 좀 더 얘는 쫀득쫀득하다고 보시면 되세요.
음, 음,
그리고 요거는 바닐라 맛 카라멜이라고 보시면 좋은데 바닐라랑 아몬드를 넣고 갈았다고 보시면 되세요.
음, 음.
얘 같은 경우에는 그 뭐랄까 끝에 럼향도 좀 나서 쌉쌀한 맛이 좀 난다고 보시면 되세요.
아, 오, 네네네. 맛있겠다.
그래서 이렇게 사실 이거 없이 그냥 바닐라 크림 올리고 끝을 내도 상관은 없는데, 그렇게 되면은 좀 그냥 크림 떠먹는 거밖에 안 돼서 중간에 밸런스도 잡아주고 바닐라 풍미도 이렇게 올리는 역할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네. 음, 음,
그리고 이제 위에 바닐라 크림이 올라간다고 보시면 좋습니다.
음,
이 산딸기까지 이제 넣고 뚜껑을 닫을 거니까 이 향을 다 같이 좀 먹으면 숙성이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여기는 크림에 있는 향들은 다 충분히 먹었고 이제 과일만 올라가서 마무리가 되는 구성이다 보니까 이게 시간이 지나면 물러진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 네. 어, 네. 음,
이미 시럽까지 한번 적셨기 때문에.
어, 아, 네,
이제 같이 먹으면 뭐랑 먹으면 맛있냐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
네.
근데 저희는 항상 커피보다는 차를 좀 더 추천을 드려요.
아, 차. 음,
커피는 콩마다 좀 이렇게 성격이 다 달라서 저희가 뭐 가타부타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고, 가장 좋은 거는 그 성인이시죠.
음, 음. 네?
성인 그 화이트 와인이나 샴페인을 이렇게 또 미성년자분한테 추천드리면 안 되니까 뭐 사월까지 저희가 이 얘가 두 달에 한 번씩 바뀌는데
네네네네. 아, 네.
사월까지 한다고 보시면 되고, 어, 오월 달부터 그러니까 오월 오일 이후부터 사과 맛으로 바뀐다.
음, 아, 사과요?
네.
아, 헤헤. 다섯 장 쿠폰도 받았어요. 귀엽다.
네? 네, 주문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일구오 버거 단품으로 하나 주시고요.
네.
그리고 치킨 너겟하고 어, 감자튀김 세트가 있나요?
아, 네.
그거 너겟이 몇 개가 탄산수도 있을까요?
어, 탄산수는 없어요.
그러면 생수는 아니면은
생수는 있어요, 고객님.
그 제로 스프라이트 있나?
제로 제로 스프라이트 하나랑 제로 콜라.
제로는 콜라만 돼요, 고객님.
아, 제로는 콜라만.
그냥 스프라이트.
그냥 스프라이트 하나랑 제로 콜라 하나 이렇게 주세요.
네. 그냥 스프라이트, 고객님 그럼 제로 콜라는 따로 추가하시는 거예요?
네.
나야?
응.
내 거예요.
응.
너 감자튀김 좀 엄청 많이.
먹어 먹어.
완전 따뜻해.
지금 이럴 때가 와야 돼. 그래야 사람.
맛있겠다.
이거 먹어.
음,
소스.
음, 이거 뭐야?
이 맛 알지? 몰라? 이 소스 몰라? 처음 먹어봐?
그래도 많이
응.
여자들이 다 도망가지.
알려주십시오. 어떻게 하면 여심을 자극 할 수 있는지.
엄마 세대는 남자다운 사람을 좋아하지. 이렇게 막 까불고. 아유.
그래. 먹어봐, 너가 먼저. <laughs> 혀가 나오게 해서. 알아, 알아. 너의 마음을 충분히 알아.
알지만. 음.
이게 두 가지 종류의 바닐라.
얼그레이인가? 바닐라인가?
두 가지 종류의 바닐라를 썼대. <laughs> 왕.
음.
안에 그 뭐지?
밤?
아니, 럼, 럼 뭐라고 했더라?
음.
뭐가 들어갔다 했는데?
음. 완전 맛있어. 안에까지. 입맛 다시네.
아니, 못 먹었어.
<laughs> 왜? 다시 먹어봐, 다시 먹어봐.
음.
새로운 맛이 나. 다시 먹어봐.
아, 진짜?
음.
음?
식감도 다 다르고.
음.
그치? 그 진한 색은 뭔가 쫀득해.
음.
맛있지?
럼맛 난다.
그런 맛이야?
음.
잘라주세요. 오. 음. 이거 자르니까 향이 완전 디퓨저야. 엄청 많이.
레어를 좋아하시네.
음.
뭔가 다양하게 있는데.
그, 그 커피 맛 사탕, 그 스카치, 뭐라 그래야 되지?
음,
그 스카치 사탕인가? 그 맛 나지 않나?
예쁘게 세팅해주네. <laughs> 아주 박력 있게 티슈 던져주시고 한번 파 먹어주시고. 니? 밑에까지 먹어야 되는 거 알지?
음, 이렇게 많이?
응?
그치?
같이 먹으니까 맛이 독특하다.
응.
이거 이, 이 맛 아니야? 이거?
그런가?
이게 무슨 맛이야? 뭔가 향이 나는데?
응.
마지막에 향이 확 나.
아무튼 우리가 아는 그 딸기향은 전혀 아니야.
응. 계속 먹어도 무슨 맛인지 설명을 못하겠어.
<laughs> 몰라. 그냥 신기한 맛이야.
응,
근데 맛있어.
응.
밑에 케이크도 맛있어.
아니, 이거를, 어, 맛있어. 계속 먹는 것보다 이게 무슨 맛인지 하면서 계속 먹는 것 같아. 우리 되게 웃기게 먹네.
음.
너무 따끔해. 시간이 없어. 빨리 먹어야 돼. 응. 아야, 미쳤다, 미쳤다. 빨리 먹어야 해.
보이세요?
미쳤다.
칠십만 원이나 나왔어? 술 누가 시켰어, 술? 얘가.
여기서 내려야 될 거 아니야, 우리? 방탈출인가요?
영원히 잊을 수 없기 때문에 기억에 남는 여행이 됐어. 우리 저거 저거 하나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오프닝 그래도 하나 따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혜진입니다.
이시연입니다. 야, 감사합니다. 아, 누나는 아, 에스컬레이터 타러 가는 거야?
세계 최장의 옥외 에스컬레이터.
삼십.
기네스북에 등재돼 있대. 한 명 야구자는 에스컬레이터 안 타고 옆에서 뛰어올라오기로 했어.
이백 미터?
아, 지금 찾아볼게요. 얼마인지.
스뱅크 체크카드를 연결만 하면 새로 해외여행용 카드를 발급받지 않아도 그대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저처럼 귀차니즘이 심한 사람들에게 정말 딱이네요. 저는 이번에 새로 신청했는데 어, 색깔을 고르지 않아도 그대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저처럼 귀차니
와 일반 열차를 이용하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서울 방문 승용차 타실 분은 용산역.
십팔만 원? 너무 예뻐. 이건 폴로, 이건 르메스. 이것도 귀엽다. 단추를 이렇게 달던데 이렇게 올라. 이게 진짜 예쁘다. 귀엽다. 유럽인 줄? 사람이 너무 많네. 테이크아웃 해야 될 것 같아요.
오트 라떼랑 쿠키. <laughs> 떨어뜨릴 것 같아. 너무 맛있다. 쿠키도 먹어줘. 대박 사건. 너무 맛있다. 살찌는 맛. 음, 너무 맛있어. 이거지.